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문성입니다. 이번 시간 keypoint 19번째 특별계정 펀드의 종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특별계정 펀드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합니다. 대표적인 것이 뭐 주식형, 혼합형, 채권형 이렇게 크게 구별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시험 문제에 가장 많이 출제되는 것은 채권형입니다. 자, 이렇게 주식형, 채권형, 혼합형으로 구별하는 기준은 뭐냐면 투자자산 유형입니다. 투자자산, 주식이냐 채권이냐, 이 투자자산 유형에 따라서 채권형, 주식형 펀드, 혼합형 펀드로 구별을 하는데, 원래 작년까지 기준에는 이 교재는 주식 편입 비율에 따라서 구분을 한다라고 되어 있었는데 표현이 바뀌었는데 계속 이 표현은 맞는 표현이기 때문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투자자산 유형 내지는 주식 편입 비율, 이 두 가지를 둘 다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채권형 펀드. 자, 채권형 펀드는 채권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가장 큰 핵심은 얘는 주식에 절대 투자를 못합니다. 단 한 주도 못합니다. 상장 주식에 할 수 있다, 이거 못합니다. 뭐 5% 이내에서 할 수 있다, 이것도 못합니다. 단 한 주도 못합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채권, 두 번째, 채권 관련 파생 상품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주식 관련 사채, 이건 뭐냐면 교환사채, 전환사채, 신주인수권부사채입니다. 이건 주식의 성격이 가능하지만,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얘는 채권으로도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채권형 펀드에서 투자 가능합니다. 채권 관련 파생상품 투자 가능합니다. 주식 관련 파생상품에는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하지만 채권, 채권 관련 파생상품 다 가능합니다. 원금 손실이 거의 없는 펀드입니다. 그래서 시험 문제 뭐라고 나오냐면 원금 손실이 될 수가 없다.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 펀드다. 이렇게 해서 틀린 지문을 찾아라 라고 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발생할 수는 있는데 가능성이 낮은 겁니다. 그래서 거의 없는 펀드다. 뭐 이렇게 하면 표현이 맞겠지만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다. 이건 틀린 지문입니다. 위험도는 굉장히 낮기 때문에 수익률도 굉장히 같이 낮다라는 점 여러분께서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주식형 펀드는 주로 주식에 투자하는데 보통 기준 60% 이상입니다. 60%. 나머지는 채권에 투자를 합니다. 채권은 채권의 60% 이상 투자하고 나머지 주식에 투자 못합니다. 나머지는 뭐 유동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투자를 합니다. 혼합형은요. 채권에 일부 투자하고요. 주식에 일부를 투자를 해서 주식형이 가지는 수익성, 채권이 가지는 안정성을 두 가지를 같이 누리겠다라고 하는 것이 혼합형입니다. 그래서 채권형이든 주식형이든 혼합형이든 셋 다 채권에는 투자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주식에는 주식형과 혼합형만 투자할 수 있고 채권형은 투자할 수가 없다. 채권형은 주식 절대 안 된다. 이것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함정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채권형 펀드는 30% 이하로 주식에 투자할 수 없다. 한 주도 안 된다 그랬습니다. 단 1%도 안 된다 그랬습니다. 채권형 펀드는 상장 주식에 하나에 투자할 수 있다. 이것도 틀린 지문이 되겠죠. 채권형 펀드는 채권 관련 파생 상품에는 투자하지 않는다. 채권 관련 파생 상품에는 투자할 수가 있다. 그죠? 봤죠? 예, 이게 함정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